왔는데, 어, 사실은 우리 교회 전도사, 근데 써보니까 애터미 제품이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제품 많이 좀 쓰기 쓰는데 우리 전도사님 아는 지인이 그걸 해가지고 웬만한 건 다 있어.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전도사님 이걸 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답시를 보내도 계속 힘들고 어려운지 좀 뭐 사달라 뭐 사달라 해가지고 이번에 하도 근데 정신이 좋더라고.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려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것도. 그래서 뭐 팔만 사천 원짜리 무슨 이렇게 먹는 거 있더라고. 어, 그걸 내가 그러면 사주겠다 그래서 이번에 하나 샀는데 그 자기들이 그 작지만 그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것보다도 그렇게 하려고 일어서려고 하는 정신이 좋더라고. 또, 어, 우리 총회장하고 저도 한번 그 교회를 가봤지만 굉장히 하여튼 열심히 해요, 사람이. 뭔가 하려고 애를 쓰니까 뭐 물론 백 퍼센트 완전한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우리 이 코로나 때문에 좀 심각해요, 여러분들. 나도, 어, 얼마 전에, 어, 저는 이제 오산리 기도원이 가까워서, 어, 토요일이나 이렇게 공휴일에 자주 가는데, 어, 가보면 참 심각합니다. 대성전 아예 문 닫고, 어, 떨어지는 조그만한 성전에서 모여 한 사오십 명, 삼사십 명. 그것도 모이고 딱 예배만 끝나면 다 내보내. 기도도 못하게. 뭐 마스크 이런 거 철저히 쓰고, 그리고 식당도 안 하지, 숙소도 없지. 그러니까 기도, 기도를 할 수가 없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내가, 아, 이게 여기보다는 저 강남 순복음 기도원은 그래도 좀 기도 많이 한다는 소문이 있어서, 어, 거기를 한번 가봤어요. 아, 갔더니 거기도 한 삼사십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거기도 똑같아. 그냥 마스크들 쓰고 하는데 기도가 하면 여러분들 마스크 쓰고 기도가 되겠어요? 그것도 안 되는 데다 식사도 안 해주지, 숙소도 없지. 아, 그날, 그날 우리 숙소를 거기에 가려고 숙소를 가, 집사람하고 가가지고, 어, 갔더니 숙소가 안 돼. 그래가지고 이제 각각 그, 그 다음에 또 큰 기도원이 우리나라에 강남 그 수양관이라고 침례교 김춘기 목사님 수양관이 저 양수리에 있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전화를 했더니, 아니 거기는 집회는 안 하는데 기도는 또 하게끔 해서 숙소는 제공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일 다 보고 예배 끝나고 뭐 이래서 저녁 늦게 갔어요. 거기 가서 자려고. 갔더니 앞에 문이 탁 잠겨가지고 이 차부터 안 열어져. 그래서 이제 분명히 내가 통화를 했는데, 아, 그래서, 어, 숙소를 하나 예약까지 해놨는데도 아마 내 생각에 보니까 그날 예약된 사람이 우리 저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관리나 이런 사람들이 밤늦게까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그냥 퇴근을 해버렸어요. 문 다 닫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 또, 어, 저, 그 제가 아는 그 기도원이 그 대한수도원 기도원이 철원에도 있지만 양수리에도 굉장히 크게 잘 진 데가 있어요. 그 양수리, 어, 기-, 저 침례교 수양관 옆에.
그래서 거기를 또 가, 찾아갔어요. 밤에. 아, 찾아갔더니 거기도 문 탁 걸어놓고 전화를 했더니 아, 우리 운영 안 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더라고요. 제가 느낀 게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기도가 이렇게 식어지다 보면요. 우리가 보세요. 몇십 년 전에 얼마나 뜨거웠어. 막 몇천 명, 막 이렇게 몇백 명씩 모이던 곳이거든. 그러던 곳이 지금 막 기도가 완전히 죽어요. 교회에서도 제대로 기도 못하죠. 이게 기도 못하니 이게 후유증이란 게 제가 볼 때는 몇 년 가야 회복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운영이 안 돼. 힘들어 지금. 다 어렵잖아요. 조금 이제 운영되는 교회가 되는 데죠. 그래서 제가 기도 중에 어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뭔가를 해야 되지 이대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도 이제 뭐 저 연세 많은 권사님들은 자녀들이 못 가게 해서 못 오고 한 몇 개월 안 오니까 이 양반들이 안 오는 게 편해진 거야. 아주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한 번 오는 게 한 권사님 억지로 해서 왔는데 부활절 날 오더니 그 다음 주에 또 안 오더라고. 권사인데도. <laughs> 그러니까 오는 게 힘든 거야 이제는. 집에 가만히 있는 게 뭐 본다고 그러지만 제대로 보겠어요 그게. 어, 그래서 이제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어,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우리가 이제 물론 전도도 하고 이러지만 우리가 교회가 어, 물론 숫자적으로도 성장이 돼야지만 어, 이 물질 문제가 어, 모든 교회들마다 어렵거든요. 이게 이제 몇 년 동안 시달릴 거예요. 쓰러지는 교회가 많고 우리 교회, 우리 동네 지어진 잘 지어진 교회도 이제 문을 닫았어요. 이게 이게 주변에 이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도 끌고 나가지만 우리 기도 가운데 이건 우리 교회 하나의 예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좀 받아주시도록. 어, 우리 교회는 그 어렵지만 어떤 일을 시작한다면 그 한 작년부터 우리 교회 전도사가 어, 그 새우하고 게, 게장이 있어요. 새우하고 게장. 이거를 인터넷보다 더 싸게 어느 아는 집사님 통해서 이제 받아와가지고, 어, 그게 뭐, 어, 한 얼마씩 구천 원씩인가 이렇게 판매를 해. 예, 그런데, 어, 이걸 해보니까 의외로 인터넷보다 싸니까 이걸 많이 사가더라고. 그리고 이제 동네 큰 그 어린이집이 있는데 우리 교회 집사가 거기에 나가면서 같은 게 바쁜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걸 사가기 시작해. 그리고 우리 이제 이번 에, 어버이 주일 때도 이왕이면 그걸 선물해 드리려고 그래. 그, 저, 새우게장, 새우 그 게를, 어, 일반 게는 새우를 이렇게 그 소, 어, 간장에 절인 거를 소, 저 게는 좀 딱딱하니까 어, 그렇게 했는데 아, 평균 한 달에 한 이삼십만 원 수입이 되더라고.
이삼십만 원. 아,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에, 딸이 뭘 또 생각했냐면, 아, 요즘 막 버리는 것도 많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것도 막 많이 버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옷하고 뭐 생필품을 해다가, 아, 이제 우리 교육관에 조그만 장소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다 이렇게 막 마네킹 해가지고 다 걸기도 하고, 이 동네 보니까 동, 이 동네도 있는, 있을 거예요. 동네 당근 마켓이라는 그 앱이 있어. 근데 거기다 띄우니까 그렇게들 많이 연락이 와요. 아, 그래 우리 이거 한 지는 한 한두 달 됐는데, 아, 여기서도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수입이 되더라고. 그리고 교인들도 와서 사가기도 하고 저도 거기서 가서 몇 개 사기도 했는데, 아, 아주 쓸만한 거, 예를 들어 뭐 천 원, 뭐 삼천 원, 오천 원, 비싸봐야 만 원, 뭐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아, 그리고 이제 그게 그래도 안 나가는 거는 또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또 필리핀에 오는 선교사는 그걸 또 그 선교, 아까 얘기했던 선교사 말고 다른 선교사는 또 그런 걸 원해요. 그럼 그 사람한테 보내주면 그 사람도 가져가서 동네 가가지고, 제가 그 세부에 있는데 그 교회도 한번 가봤는데 참 이 양반도 보통이 아니에요. 사업했던 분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우리가 막 몇 보따리 갖다 주니까, 아, 전에 우리 여기 우리 교회에서도 갖다 준 거 다 좀 소화하고 못한 거는 그때는 다 무료로 줬었거든. 다 보내줬더니 이 양반이 가져가서 그걸 다 팔더라고. 필리핀 가면 굉장히 그게 우리나라 Made in Korea가 굉장히 인기 상품이에요. <laughs> 옛날에 우리나라 Made in 유에스에이 같은 그런 생각이라서, 그래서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씩 이렇게 받고 해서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난해하고 금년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아, 이게 저희, 저희 교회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 큰 교회 우리 동네 보면 좀 지나가면 그 파주에 충만한 교회가 있어요. 이 충만한 교회는 목동에서 시작했어요. 그 목사님 씨씨씨 출신인데, 아, 이 양반이 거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 대하마을에다 교회 하나를 크게 세웠어요. 운정에는 교회는 안 세우고, 어, 그 다음에 또, 또 힘을 받아가지고 저, 저기 운정 교, 교하 그쪽에다 저기 운정지구에다 또 큰 교회를 세우고 세 교회를 운영하더라고. 근데 이제 주일날 저녁에 무슨 일이 있어 그 교회를 지나가다가 그 교회를 한번 보니까, 어, 보통 요즘 저녁 예배 안 드리는데 그 교회는 저녁 예배를 드리더라고. 그래 한번 들어가 봤더니 아주 그냥 그 넓은 로비에 그런 그 옷이니 뭐 이런 필수품들을 잔뜩 그냥 진열해 놨더라고. 그리고 거기서는 천 원씩 팔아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그 모금을 가지고 또 선교를 한대. 그래서 담당 여자 목사님을 만나서, 아, 이걸 그러면 이래도 안 나가는 건 어떡하냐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뭐 선교를 보내든가, 아, 또 정리하는 곳에 보낸다 그래서, 아, 만약에 남으면 우리 교회로 줘라 했더니 주겠다고 다음 주에 또 가, 가서 가져오기로 했거든. 그 큰 교회도 이걸 해요, 보니까.
근데 이게 작은 것 같은데, 어, 저희들이 이번에 이걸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 보니까 이 방송 설비를 좀 제대로 갖추려니까 한 삼사백 들더라고. 어, 그러니까 재정도 좀 어려운데 그것도 작년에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여튼 한 반을 대고 반은 그거 모아놓은 게 몇백만 원 되더라고. 한 일, 이 년 모아놓으니까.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번에 그거 잘 썼어요. 그래서 이제 이 옷가게는 제가 볼 때 옷이니 뭐 운동화니 뭐 이런 것들이, 어, 저런 데 가보면, 어, 여러분들 그 무슨 벼룩시장 있잖아요. 동묘. 이런 데 가면 막 천 원씩 막 팔잖아요. 근데 거기 가면 몇백 원에 다 뛰어와요. 이제 이게 여러분들 일할 사람 한두, 한 명만 있어도 이게 어느 교회에서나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어렵다 힘들다 개척교회 특별히 이런 데에서 자꾸 그냥 이렇게 낙심만 할 게 아니라 이렇게라도 뭔가 움직이면 또 교인들도 자기들 거 좀 필요한 것들 좀 아까운 것들 다 갖다 놓거든. 그것도 사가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이게 예를 들어 뭐, 어, 옷가게나 이런 필수품들이 현재 지난 한두 달 됐는데 한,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들어오는데, 어, 이게 잘 된 한 오십만 원씩만 들어와도, 어, 저희들이 필요한 것들 교회에 뭐 할 수도 있고 구제도 되고, 그래서 이제 한쪽에다 그런 공간을 우리도 마련해 놓으려고 그래요. 모든 걸 무료로 와서, 에, 그 노인들이 좀 많기 때문에 와서 이제 마음껏 그냥 드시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선교하는 일에. 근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 교회 맥가브란이 이걸 주장했어요. 교회 성장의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맥가브란은 구제보다는 선교사였기 때문에 선교를 위해서 교회가 성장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교회 성장하느냐? 아, 막 그 교회 목사님 이름 날리기 위해서 산다는 게 아니에요. 뭐 그 교회 교인들이 우리 교회는 큰 교회다, 이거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선교를 위해서, 지역사회 구제를 위해서 이걸 우리는 교회가 반드시 성장해야 된다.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이라면 이걸 놓고 우리가 바르게만 기도하고 바르게만 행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어려워도 교회는 성장됩니다.
아멘.
자, 보세요. 여러분들 초대교회에 비하면 지금 코로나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는 예수 믿으면 잡아다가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유황불에 던지기도 하고 참 무서운 고문을 받기도 했는데, 지금 이 코로나 하나 때문에 우리 교회, 한국 교회가 이렇게 맥을 못 추는 걸 보니까 앞으로 지옥의 코로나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는 사분의 일이 죽는데 이십억이, 팔십억의 사분의 일이면 이십억이 죽어요.
이게 지금 준비가 되어져 가고 있고 조만간에 올 텐데 막 좀비처럼 번지는 거예요, 이거는. 그때 가면 아마 전체 뭐 새벽기도 다 없어질 거예요. 예배 다 없어지고. 아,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이런 데서 우리가 살아남아야 이겨나가지, 여기서 그냥 넉나놓고 준비 없이 기도 없이 이렇게 교회가 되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가다 보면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좀 심각하게 생각해서 우리만이라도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칠 년 풍년 때 흉년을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흉년, 흉년을 살아남은 것처럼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는 풍년이에요. 영적으로. 이게 점점 어려워질 때가 생, 이제 영적 흉년이 들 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것이냐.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기도도 많이 저축을 해놔야 되고 믿음도 더 강해져야 되고, 아, 이렇게 이럴 때 여러분들이 좀 깨어서 어, 더 영적으로 깨어서, 그래서 여러분들 신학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더 열심히 배우고 더 무장하고 그 흉년을 대비하셔야 돼요. 조만간에 흉년이 올 겁니다. 이 흐름대로 가면 벌써 이거는 믿지 않는 자들이 더 잘한대요. 믿지 않는 자들이 미국이나 전 세계에서 일 퍼센트 부자들이 있어요. 전 세계에. 이 사람들은 지금 뭘 준비해놔면 미국에는 지하 아파트가 생겼어요. 그 지하 아파트는 지진에도 괜찮고, 우리 사 대 문제, 사 대. 이제 재난의 시작이, 재난이 끝나고 이제 환란의 시작도 이게 기근, 지진, 전쟁, 전염병이에요. 네 개를 견디는 아파트를 다 만들어 놨어요. 거긴 지진도 괜찮고, 그래 건강한 사람만 들어가고 수시로 체크하고, 그리고 수영장도 있고 오 년을 버틸 수 있는, 그게 최고 평수가 다양한데 제일 적은 평수가 우리나라 돈으로 십팔억이래요. 근데 그런 게 막 생겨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들도 이 앞으로 미래학자들이 이 지구가 뭔가 심각하다, 앞으로 이런 게 점점 심해질 것이다, 또 적그리스도 계통에서 정보가 유출된 데는 이게 다 이미 준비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때 정말 피난처에 가든가 휴거를 당하든가 그런 대환란은 겪어서는 안 되잖아요.
아멘.
근데 지금 가만히 있다가 대, 여러분들 휴거 당할 것 같아요. 정말 준비된 자, 거룩한 신부만이 주님이 데려가시는 거지.
아멘.
예, 여러분들 아주 세마포가 있어야 돼. 예복이.
아멘.
공중혼인잔치에 초청받을 대상인데 준비 없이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지금 그럴 때라는 거죠. 좀 뭔가 우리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런 재난이 오고 이런 환난이 올 때 뭔가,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 하나님이 수천 년 참은 진노가 쌓이고 쌓이고 쌓였대. 이게 이제 마지막 폭발할 때가 대환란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왜, 여러분 계시록 한번 보세요. 아, 얘 살아남을 자신이 없어. 거기서는 하나님이 지켜주고 건져주시고 보호하시고 데려가셔야 우리가 안, 안심하지. 그 환난에서 아, 나는 살아날 것이다. 절대 못 살아나요. 그런 환난이 대기되고 있는데 뭔가 지금 조짐이 보이잖아요. 나는 이렇게 코로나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달나라까지 가고 화성까지 가는 이 과학이 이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는지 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좀 뭔가 정치적인 그런 영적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한눈 팔지 말고 더 기도하고 더 준비하자 이거지.
아멘.
더 준비해서 여러분들 주님이 오늘 밤에 오실지라도 예복 딱 입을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잖아요.
아멘.
그러면 아무 걱정이 없죠. 그래, 그런 믿음을 우리가 좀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맥가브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교회, 교회는 성장해야 된다. 그걸 얘기했어요. 자, 맥가브란 교수가 얘기했던 교회 성장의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교회 성장의 세 가지 유형. 첫째는 회심 성장이에요. 첫째는 생, 생물학적 성장. 생물학적 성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동 성장. 세 번째는 회심 성장. 회심. 생물학적 성장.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어, 우리, 우리가 개척할 때는 그나마 그래 개척이 뭐 늦바지였지만, 저희 외삼촌이 개척한 거는 저보다 한 이십 년 더 앞서서 개척, 이십, 삼십 년 앞서서 했는데, 그때는 어, 저 오산에다가 어, 진짜 천막 치고 했어요. 천막 치고 했는데 제가 한번 노, 그, 찾아갔더니 아, 추운 겨울에 못 자겠다고, 너무 추워서. 근데 식구들이 다섯 명이 그 추운 천막에서 잠을 자고, 그래도 교인들이 오더라고. 근데 요즘은 <laughs> 천막 쳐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아, 근데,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개척할 때는 그나마 지하실이 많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농담삼아 뭐라고 그랬냐면, 야, 교회 개척이 안 되면 애라도 많이 낳아야 된다 그랬어요. 애라도 많이 낳아서, 여러분들 이 생물학적 성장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인들이 한 명, 두 명 오기 시작하면 그들의 자녀들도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또 결혼하면, 그래서 세월이 흐르면 어느 교회, 부흥되는 교회는, 안정된 교회는 점점 안정이 되어져 가요.
그게 생물학적 성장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라도 많이 낳으면 생물학적 성장은 돼요. 근데 요즘 알다시피 여러분들 애를 안 낳으려고 그러잖아요. 너무 교육비도 많이 들고 힘드니까. 그러니까 생물학적 성장도 지금 멈춘 시대예요. 우리 시대는 그래도 뭐 세 명, 네 명, 막 다섯 명까지 낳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농담으로 야, 개척교회 나가는 분에게 너 애라도 많이 낳아야 된다고. 그래서 진짜 그런 교회가 애를 많이 낳은 교회, 부흥된 교회도 있었어요. 애를 갖다 열 명을 낳은 교회가 있거든요. 시골 교회가. 근데 이렇게 생물학적 성장의 시대도 끝나가요. 우리나라 교회의 대다수 성장은 이동 성장이었어요, 사실. 뭐 큰 교회에서 성장했다 그러지만 그 교회 조금만 좀 특이하면 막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막 몰려가고, 순복음교회도 사실은 장로교에서 많이 갔거든. 영락교회니 뭐 이런 교회에서 많이 가서 그 교회가 부흥된 것이지, 진짜 불신자를 전도해서 한 사람 숫자는 많지 않다. 그리고 또 순복음교회에서도 많이 또 빠져나가요. 그렇게 해서 이동 성장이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장은 사실 이 회심 성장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한 영혼을 귀히 여기고 회심시키려고 애를 쓰셔야 돼요.
아멘. 아멘.
그게 새신자 양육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아멘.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백을 알아야 열을 가르치는 거예요. 사실은. 열을 알아야 하나 가르치는 겁니다. 알지 못하면 알아야 뭘 하죠?
도둑질.
알아야 면장하잖아요. 옛날에 면장 하나 하더라도 알아야 되는데 영혼 하나 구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몰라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 우리나라는 그래도 교육 때문에 우리나라가 성장하고 교회도 이렇게 부흥된 겁니다. 그렇잖아요. 어, 저희 어머니도, 어, 저희 아버지는 공부를 좀 했는데 저희 어머니는 피난 시절 뭐 공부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권사님이셨는데 어, 성경 읽으면서 한글을 깨우쳤어요. 그런데도 또 어떻게 하든지 우리 다섯 남매를 공부시키려고 발버둥 치시더라고. 본인들은 못 먹어가면서 우리 대다수 다 그랬어요. 그래, 그래서 교육열 때문에 한국이 이렇게 참 선진국가가 된 거거든요. 교회에도 영향이 커요. 교회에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 교육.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에서 지금 지역아동센터를 하는데, 저는 뭐 여러 가지 조건도 있지만 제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저희 교회에서 그 지금 같은 지역아동센터 비슷한 걸 교회에서 운영을 해줬어요.
그 교회가 야간 학교도 했고 이런 걸 해줬는데, 저희 이제 그 당시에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가난하니까 학원도 다닐 수 없고 가해도 못하니까 거길 나갔어. 근데 그 김 선생이란 분이 참 공부를 지혜롭게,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공부를 참 잘 가르쳐. 예행 예습을 시켰더라고, 지금 생각하니까. 근데 그분 내가 이상하게 처음 보니까 눈이 이상해. 안경을 썼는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한 눈을 잃어버려가지고 개 눈을 박았더라고. 그런데도 항상 내가 이렇게 왜 이러나 했더니, 제가 사 학년부터 거기 이제 다니기 시작했는데, 예, 항상 한 학기를 앞서가서 가르치더라고. 그래 배우고 학교를 가니까 자신이 있어. 근데 그날 우리 반에서 제일 잘하는 애를 선생님이 시켰는데 못해. 근데 그게 하필 나한테 떨어졌어요. 아, 근데 나는 한 학기 미리 배웠잖아. 아, 그러니까 자신 있게 그걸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자신감이 생기고 공부에 눈이 탁 떠가지고, 어, 그래서 반에서 일 등을 하고, 우리 저 중학교 들어갈